이 표고도 먹어도 돼요?
그건 능이버섯이에요.
아니, 누!
표고도 먹으면 능이도 먹으면 어떡한데요?
자, 노중훈의 할매와 밥상. 오늘은 서울시 서초구 양재동. 오늘 여러분 드실 메뉴는 산낙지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몰라요입니다. 몰라요. 저도 이 집을 잘 모릅니다. 한 번 와봤어요. 오늘은 진짜 그야말로 맨 땅에 헤딩하는 그런 심정으로. 사장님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드시려고요?
사실 지난번에 여기 한 번 왔었던 사람인데 기억나세요?
예. 아, 아, 아. 저기 세 분이 앉아 계셨잖아요.
<laughs> 어, 맞아요. 세 명이서 근데 지금 코스 요리를 그걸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낙지가 지금 없는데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오시지.
치, 치. 몇 마리 있어요? 아예 없어요? 안 되지. 사실 사장님 전화했었는데 안 받으시더라고.
아, 그래, 그러셨어요?
어.
목요일 날은 내가 준비를 정말 잘해드릴게요.
자, 삼 일 후인 목요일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좋죠. 드시죠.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품 요리도 있어요. 그지? 이렇게 하나씩만 드실 수 있는 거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걸 먹는 거야. 일 번 산낙지, 이 번 숙회, 삼 번 볶음, 사 번 밥이라 했지만 요렇게 꼭 나오는 건 아니야. 그때그때 좀 바뀔 수도 있다라는 거.
참기름, 들기름 어떤 거 드릴까?
다 주시면 좋죠.
다 드시, 다 드릴까?
네. <laughs> 여기 참기름이랑 들기름 직접 짜셔.
오.
참 이게 그 기계죠?
그렇죠.
이게 참기름, 들기름 짜는 기계야. 직접 이렇게 짜시는 거야. 대단하지.
남기시면 벌금 내고 하셔야 되니까 드실 것만큼 받으셔야 돼요.
아, 안 되지, 안 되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손님은 딱 보시고 참기름과 들기름을 딱 구분.
음. 아이, 당연하지, 사람아. 아이, 참, 다. 이게 들기름이지, 그죠?
그렇죠. 그 노란 딱지가
아, 이게 들기름이지. 보통 사람들은 참기름, 들기름 있으면 들기름을 더 많이 먹어.
기름 찍으면 안 되고.
들기름이 왜냐면 좀 희귀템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많이 비어있잖아. <laughs> 야, 내가 먹어온 세월이 얼만데, 어? 잔머리가. 이건 참기름. 이제 첫 번째 코스입니다.
우와.
아, 힘차지.
쳤어?
아, 힘이 좋죠.
딱지 어머니.
아, 힘이 좋습니다. 아, 힘이, 버티는 힘이 좋습니다. 아, 어?
잘했어 아주. 야, 한참 운동을 위해 왔다 야.
자.
엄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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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준비하고. 아, 바꿨으야지.
와. 근데 아파. 와, 빨판이 너무 짜네. 눈으로만 봐도 알 수 있는데 먹어봤으니까 정확히 이게 어디 사는지 알지. 목포, 신안, 고흥, 장흥, 무안 뭐 이런 데서 많이 올라오거든. 오늘은 목포. 사장님, 오늘 낙지 목포죠, 목포.
네.
기가 막히지, 기가 막히지. 자, 들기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어, 뭐, 뭐, 이거, 어. 야. 두 번째 코스, 빠밤. 여기다가 차돌을 볶아. 좀 이따가 낙지를 투입해서 또 같이 볶아. 차돌, 낙지볶음. 낙지볶음은 우리 흔히 뭘 생각해?
빨간 걸 생각을 하죠.
그렇지. 빨갛지 않아.
하얀가요?
하얘. 음, 음. 근데 무슨 티비 출연 여섯 번씩이나 하셨어요?
나도 모르지.
<laughs> 분당에 있었을 시절이죠?
분당에서도 하고 여기서도 하고.
아, 그럼 최근에도 어디 방송에 나온 데가 있었구나.
그러죠.
분당에서 한 이십 년, 여기 온 지는 이 년밖에 안 되잖아요.
여기까지 해서 이제 그렇게 되죠.
그쵸?
어머니 방송을 되게 좋아하시는.
그게 아니라 왜 엠비엔은 이가탄 선전하는 여자 탤런트
어? <laughs> 이가탄 모델 빨리 검색해. 이가탄 모델. 이거 빨리 찍어, 이거 찍어, 찍어, 이거.
우와.
근데 그 모델이랑 친해요?
어, 김지호 씨가 우리 집에 몇 번 왔었어요.
김지호! 김지호, 김지호. 어.
그래서 이제 포장을 해간 거예요, 우리 집에서.
아. 아, 진짜로? 어.
신랑이 그거를 먹어보더니 이 낙지를 어디서 사왔냐, 우리 집에서 사왔다 그래갖고, 그래서 그게 엠비엔은 나간 거고.
어. 아. 왜냐면, 자, 기가 막히지. 나는 이 집 오면 어지간하면 초장에 안 찍어 먹어. 직접 짜준 이 귀한 것들이 있으니까. 어? 음. 지금 불을 끄셨잖아. 길게 시간을 쓰면 안 돼. 낙지로 데칠 때도 볶을 때도 너무 길게 하면 질겨지니까. 차돌배기도 얇으니까 금방 익잖아. 절대 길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음, 음, 음. 음. 혹시 초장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 음. 음. 이름 삼합이잖아. 배추김치, 차돌배기, 맥주, Korean three hot.
음. 어머니는 평생 살면서 떡볶이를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대.
어, 왜요?
밖에서. 조미료 알러지가 있는 거지. 그래서 본인 음식에도 못 넣어. 허전해 보이지만 꽉 차 있는 거야. 말도 안 되는 거지. 저쪽에서.
우와.
야, 향이 나지?
분량이 확 나네요.
나지? 여기 앉아있는데도 이게 향, 향이 확 난다니까.
사실은 내가 낙지를 좀 겸해서 오마카세로 바꾸려고 준비 중이에요.
음. 음. 아, 언제부터?
왜냐? 조만간.
조만간?
예, 광어가 한 삼 킬로그램짜리 올라오는데 그거를 회를 떠서 한 점 맛보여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출발했을 거예요.
언제 와요?
두 시에 출발해갖고 오니까.
야, 진짜 먹을 복 하나는 기가 막히지 않냐?
인정.
야, 이게 왠지. 아, 참, 이거 낙지볶음이 기가 막히다. 낙지, 그다음에 양파, 양념밖에 없잖아요.
예, 그렇죠.
이거랑 똑같은 거야. 뭐가 없어 보이는 완전 꽉 차가지고 뭐 바늘구멍 하나 들어갈 데 없이 완벽한 거지. 진짜 불량이야.
액을 여사는데 사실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그렇게 한다고 하시.
그냥.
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laughs>
근데 목포가 고향이시잖아요.
네.
서울에 올라와서 바로 식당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식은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 꾸준하게 했었죠. 그래 안 하면 못하죠.
음. 엄마한테 물려받은 솜씨신가?
아, 그렇죠. 근데 처음에는 사실은 어려웠어요.
아.
우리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어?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 조미료 없는 음식점이 없었어요.
어. 없지.
제가 거의 최초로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때 당시에 굉장히 어려웠죠.
맞아. 낙지 열차 한번 가자. 자, 산낙지 탑승하셨습니다. 차돌박이 하나 깔고요. 노릇하게 구워진 또 낙지 하나 올려주고요. 불향이 꼼꼼하게 심어져 있는 스모키한 낙지볶음. 이렇게 낙지볶음. 나 진짜 윤학계 된 것 같아. 나 이렇게 안 먹는다고 진짜. 나 윤학계 된 것 같아 진짜. 야, 미치겠다. 갑니다. 몸보신은 최고다. 음. 아, 이거야 이거. 누룽지를 들기름에 구우신 거야. 이거 그러니까 누룽지를 들기름에 이거 연포탕?
사탕.
그러니까 이게 너무 저렴한 거지. 응?
음, 끓여야 되는 거예요?
<laughs> 마음이 좀 급하셨네요.
이게 이 집의 진짜 활용점정이야, 진짜. 솥밥을 지어가지고 밑에 부분을 이렇게 긁어내셔가지고 들기름에다 구우신 거 아니에요? 그지, 그지. 어. 어. 어우, 너무 맛있어. 사장님, 이제 물 끓었어요. 아까 우리 낙지 엄청 먹었잖아. 지금 머리들이 없잖아. 이게 다 여기로 들어가는 거지. 어, 뭘 또 몸통까지 넣어줘요. 아우, 왜 그래, 진짜 오늘. 정말.
많이 드시고 가시라.
음.
아, 낙지가
봤지?
조금
금방 건져내시지? 그러니까 이건 이제 낙지 숙회가 되는 거지, 그지? 데쳐가지고 바로 끄집어내가지고 좀 잘라주시니까.
했어요?
이건 이제 들기름.
그 자료를 했어?
음. 음. 표고가 사실은 굉장히 자연의 조미료거든. 이게 국물 낼 때 또 이만한 게 없어요. 근데 거기에 낙지가 들어가면 또 느낌이 확 달아나는 거지. 표고도 먹어도 되나? 이 표고도 먹어도 돼요?
그건 능이버섯이에요.
아, 누!
하고도 모르고 능이도 모르고 어떡한데요.
표고라고 내고 나면 너 죽을 줄 알아. 음. 그림이 그려져. 약간 보슬비 내리는 어떤 실록의 숲으로 들어가서 상쾌함도 있고, 그것도 나무 둥치 버섯이 까꿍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우리한테는.
무슨 버섯이 깍꿍나요?
표고다, 이 새끼. 아, 그거 하나 말씀드려야 돼. 우리 유튜브의 최연소 출연자, 최연소 사장님. 프로그램 이름이 할매와 밥상이에요. <laughs> 지금 쉰 이제 오십 대 초반이신데 이거 뭐 평생 계속 하실 거예요?
어, 좀 해야지.
해야지.
음식 하는 재미도 있지만 가족 같은 손님들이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이제 앞으로는 저는 단골 될 거예요. 단골 될 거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좋습니다. 와, 그게 몇 킬로짜리예요? 사장님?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와, 아따.
자, 요거 한 점씩 드시고.
이렇게 먹는 거구나. 아, 너무 비싼 부위를 이렇게 먹어도 되나 모르겠다, 진짜. 응? 음.